예. 오늘 이제 드디어 윤석열 피청구인의 탄핵 심판의 변론을 종결하는 날입니다. 국회 소추위원이신 정청래 법사위원장님께서 모두 발언을 하면서 윤석열 피청구인에 대한 준엄한 파면 선고의 이유를 설명하실 겁니다. 반대로 윤석열 피청구인은 본인이 탄핵 심판을 면할 구구절절한 변명과 여러 주장들을 얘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는 윤석열 파면의 증거는 차고 넘친다고 봅니다. 이미 피청구인 측의 반응과 윤석열 피청구인 본인의 발언들, 그리고 국민의힘 의원들의 헌법재판소를 향한 정말 무지막지한 그러한 인격적 살인까지도 범한 것처럼 보이는 그러한 발언들이 바로 차고 넘치는 증거입니다. 존경하는 8분의 재판관님들께서 이 길고 긴 탄핵 재판을 주재하셨습니다. 윤석열 파면 선고를 가능한 한 빨리 준엄히 선고해 주는 길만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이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헤쳐나갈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헌법재판관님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오늘은 12.3 불법 계엄이 선포된 지 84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또한 윤석열 피청구인이 국민께 공개적으로 말할 수 있는 마지막 날이 될 것입니다. 지난 10차 변론기일 동안 윤석열은 국민 호소형 계엄이니 야당 공격 경고형 계엄이니 말도 안 되는 궤변을 늘어놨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이로 인하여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많은 경찰들이 질서 유지에 고생했습니다. 여기에 계신 언론인들께서도 추운 날씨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윤석열이 국민들께 마지막으로 공개 사과할 날입니다. 윤석열은 반드시 국민께 사죄하고 용서를 구하십시오. 이게 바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